이슈뉴스 세븐틴 민규, 열정과 에너지 넘치는 나, 바뀌지 않았으면, 화보, 사진은 로피시엘 옴므 제공, 헤럴드 팝는 안태현 기자, 프렌치 감성의 남성 매거진, 로피시엘 옴므 와이케이 에디션, 이 이천십구 년 봄 여름호의 세븐틴 민규 표지를 공개했다. 이번 로피시엘 옴므 와이케이 에디션 이천십구 년 봄 여름호 세븐틴 민규의 표지는 이 종이다. 모두 스타일리스트 정윤기와 협업한 감각적인 화보들로 구성됐다. 공개된 표지 화보에서 세븐틴 민규는 화사한 봄 분위기의 블루톤 수트를 입고 청량미를 뽐냈다. 화사한 꽃무늬 배경으로 부드러운 왕자님의 아우라가 흘렀다. 세븐틴 민규는 봄에 어울리는 블루톤 위 스타일링을 찰떡같이 소화했다. 세븐틴 민규는 지금 자신을 계절에 비유한다면 무엇이냐는 질문에 건조한 한여름이 라며 불쾌하지 않은 뜨거움을 주는 건조한 한여름이 되고 싶다고 밝혔다. 이어 김민규라는 한 사람으로서 이루고 싶은 것에 대해 나태해지지 않고 늘 지금 같았으면 좋겠다. 지금의 나는 열정과 에너지가 넘치는데 이런 내 자신이 바뀌지 않았으면 한다. 고 그의 바람을 밝혔다. 한편 민규가 속한 그룹 세븐틴은 오는 사월 이일부터 일본 투어 에스이브이 이엔티이엔 이천십구 Japan Tour 에이치에이알유를 앞두고 있다. 세븐틴 민규의 더 많은 화보와 인터뷰는 사월 십이일경 발행되는 로 피시엘 옴므 와이케이 에디션 이천십구 년 봄 여름호에서 만날 수 있다. 오는 이십구일부터 온라인 서점 교보문고, 예스 이십사, 인터파크, 알라딘에서 예약 판매된다.